뉴욕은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금융의 중심지가 됐습니다. 특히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호황기를 맞은 뉴욕의 증권거래는 길거리에서도 거래가 이루어질 정도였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뉴욕의 증권 주가가 갑자기 대폭락했습니다. 그로 인해 은행 등을 포함해 많은 회사가 도산하게 되었습니다. 증권은 가치를 잃어 종이와 같이 됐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들의 긴 행렬입니다. 미국의 경제 공황은 영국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한편 일본은 불황의 여파로 많은 회사가 도산하고 실업자가 전국에 넘쳐나게 되자 이러한 위기를 만주 침략으로 넘기려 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미국에서는 불황 중에도 민주당 대회가 열려 루즈벨트가 대통령 후보에 당선됐습니다. 루즈벨트는 국가의 간섭에 의하여 자본주의를 수정함으로써 파멸을 구한다는 의미의 뉴딜 정책을 실시해 이십 세기 최대의 경제 위기에 대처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 정부에서 농산물을 사들여 가격 안정을 도모했습니다. 또 실업자 구제를 목적으로 토목 사업을 벌이거나 테네시강 유역 개발에 많은 자금을 지원하는 등 경기 회복 정책을 차례로 시행했습니다. 이리하여 미국의 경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이 세계 경제 공황은 독일에서는 정치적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히틀러가 이끄는 나치스는 독일이 혼란한 것은 베르사유 조약 때문이라고 하며 베르사유 조약의 폐기와 위대한 독일의 재건을 주장하여 생활이 피폐해져 있는 국민들의 지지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가 집권하여 나치스의 독재 정치가 시작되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이룬 국토의 회복을 주장하고 대내적으로는 노동운동을 탄압해 나갔습니다. 같은 해 국제연맹은 일본에 대해 만주에 있는 일본군을 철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국제연맹의 항의를 받자 연맹을 탈퇴하고 군국주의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